대단히 반갑습니다. 큰 바위의 얼굴 호손 지음 피천득 옮김. 어느 날 오후 해질 무렵 어머니와 어린 아들은 자기네 오두막살이 집 문 앞에 앉아서 큰 바위 얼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 그 큰 바위 얼굴은 여러 마일이나 떨어져 있었지만 눈만 뜨면 햇빛이 비치어 그 모양이 뚜렷하게 보였다. 대체 그 큰 바위 얼굴은 무엇일까? 높은 산들에 둘러싸인 분지가 하나 있었다. 그곳은 넓은 골짜기로서 많은 사람이 살고 있었다. 그곳에 사는 순박한 사람들 중에는 가파른 산허리의 빽빽한 수풀에 둘러싸인 곳에 통나무집을 짓고 사는 사람들도 있고, 또 골짜기로 내리뻗은 비탈이나 평탄한 지면의 기름진 흙에 농사를 지으며 안락하게 사는 사람들도 있으며, 또 한 곳에는 인구가 조밀하게 모여서 마을을 이루고 사는 사람들도 있었다. 거기에서는 높은 산악지대로부터 내리지르는 격류를 이용하여 방직공장의 기계를 돌리고 있었다. 아무튼 이 골짜기에는 주민의 수도 많았고 살림살이 모양도 가지가지였으나 그들에게 한 가지 공통된 점은 모두가 그 큰 바위 얼굴에 대한 일종의 친밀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었다. 그 중에는 그 위대한 자연현상에 대하여 유달리 감격하는 사람들도 없지 않았다. 그렇게 모든 사람이 우러러보는 큰 바위 얼굴은 자연이 장엄한 유희적 기분으로 만든 작품으로 깎아지른 듯한 절벽 위에 몇 개의 바위로 되어 있었다. 그리고 그 바위들이 잘 어울리게 모여 적당한 거리에서 바라다 보면 확실히 사람의 얼굴과 같았다. 마치 굉장한 거인이나 타이탄이 절벽 위에 자신의 얼굴을 조각한 것 같이 보이는 것이었다. 넓은 아치형의 이마는 높이가 30여 미터나 되고 갸름한 콧날에 넓은 입술, 만약에 우람한 그 입술이 말을 한다면 천둥소리가 골짜기의 이골에서 저 골 끝에까지 울릴 것만 같았다. 아주 가까이 대하면 그 거대한 얼굴의 윤곽은 없어지고 무겁고 큰 바위들이 폐허에 있는 것처럼 질서 없이 포개져 놓인 것으로 보일 것이다. 그러나 차차 뒤로 물러서면서 보면 그 신기한 형상이 점점 알아볼 수 있게 드러나고 멀어질수록 더욱더 사람의 얼굴과 같아져서 그 본래의 거룩한 모습을 볼 수 있게 된다. 그리고 희미해질 만큼 멀어지면 큰 바위 얼굴은 구름과 안개에 쌓여 정말 살아있는 것 같이 보이는 것이었다. 이곳 아이들이 그 큰 바위 얼굴을 쳐다보며 자라난다는 것은 큰 행운이었다. 왜냐하면 그 얼굴은 생김생김이 숭고하고 웅장하면서도 표정이 다정스러워 마치 그 애정 속에 온 인류를 포용하고도 포옹하고도 남을 것만 같기 때문이었다. 그도 그것을 보는 것만으로도 큰 교육이 되었다. 여러 사람이 믿는 바에 의하면 이 골짜기의 토지가 기름진 것은 구름을 찬란하게 꾸미고 정다움을 햇빛 속에 떨치면서 언제나 이 골짜기를 내려다보고 있는 이 자비스러운 얼굴의 덕분이라는 것이었다. 우리가 아까 이야기를 시작한 것과 같이 어머니와 어린 소녀는 오두막살이 집 문 앞에 앉아서 큰 바위 얼굴을 쳐다보며 그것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 그 아이의 이름은 어니스트였다. 어머니 하고 아이는 말하였다. 그때 그 타이탄과 같은 얼굴은 그에게 미소를 보내는 것만 같았다. 저 큰 바위 얼굴이 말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렇게 친절해 보이니까 목소리도 매우 듣기 좋겠지요. 만약에 내가 저런 얼굴을 가진 사람을 만난다면 나는 정말 그를 끔찍히 좋아할 거예요. 만약에 옛날 사람들의 예언이 실현된다면 우리는 언제고 저것과 똑같은 얼굴을 가진 사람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어떤 예언인데요, 어머니? 어서 이야기 좀 해주세요. 어니스트는 어머니에게 물었다. 어머니는 자기가 어니스트보다 더 어렸을 때 자기 어머니에게서 들은 이야기를 그에게 하기 시작하였다. 그것은 지나간 일에 대한 것이 아니고 장차 일어날 일에 대한 이야기였다. 그러나 그것은 매우 오래전부터 전하여 내려오는 이야기로서 옛날에 이 골짜기에 살고 있던 아메리칸 인디언들도 역시 그들의 조상으로부터 그 이야기를 들어왔다고 한다. 그 조상들이 확언한 바에 의하면 그 이야기는 최초의 산골짜기를 흐르는 시내가 종잘거리고 나무끝을 스치는 바람이 속삭여 주었다는 것이다. 그 이야기의 요지는 장차 언제고 이 근처에 한 아이가 태어날 것인데 그 아이는 고아한 인물이 될 운명을 타고날 것이며 그 아이는 어른이 되어감에 따라 얼굴이 점점 큰 바위 얼굴을 닮아간다는 것이다. 아직도 많은 구식 늙은이들과 어린이들이 열렬한 희망과 변하지 않는 신념으로 이 오래된 예언을 믿고 있다. 그러나 아무리 기다려도 그 얼굴을 가진 사람을 아직 만나지 못한 많은 사람들은 이 예언은 그저 허황된 이야기라고 단정했다. 아무튼 예언이 말하는 위대한 인물은 아직 나타나지 않았다. 어머니, 어머니, 어니스트는 손뼉을 치며 외쳤다. 내가 커서 그런 사람을 만나보았으면. 그의 어머니는 애정이 많고 생각이 깊은 부인이어서 자기 아들의 큰 희망을 깨뜨리지 않는 것이 현명한 일이라고 생각하였다. 그래서 그는 아들에게 너는 아마 그런 사람을 만날 것이다 라고만 말하였다. 그 뒤 어니스트는 어머니께서 해주신 이야기를 언제나 잊어버리지 않았다. 그는 큰 바위 얼굴을 쳐다볼 때마다 그의 마음속에는 어머니에게서 들은 이야기가 떠오르는 것이었다. 그는 그가 출생한 그 오막살이 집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는 동안 늘 어머니 말씀에 순종하였고 어머니께서 하시는 모든 일을 그의 조그만 손으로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도와드렸다. 이리하여 행복스러운 그러나 가끔 명상을 하는 이 어린아이는 점점 온순하고 겸손한 소년이 되어갔다. 밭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햇빛에 검게 그을렀지만 그의 얼굴에는 유명한 학교에서 교육을 받은 소년들보다 더 총명한 빛이 떠올랐다. 어니스트에게는 선생님이 계시지 않았다. 다만 하나의 선생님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저 큰 바위 얼굴이었다. 어니스트는 하루의 일이 끝나면 몇 시간이고 그 바위를 쳐다보는 것이었다. 그러면 그 큰 얼굴이 자기를 알아보고 자기를 격려하는 친절한 미소를 보내준다고 생각하는 것이었다. 물론 큰 바위 얼굴이 어니스트에게만 더 친절하게 비칠 리는 없지만 그렇다고 어린 어니스트의 생각을 덮어놓고 틀렸다고만 할 수는 없었다. 사실 믿음이 깊고 순진하고 맑은 그의 마음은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었으며 모든 사람이 다 누릴 수 있는 사랑이라도 자기만이 받고 있는 줄로 생각했던 것이다. 바로 이 무렵에 이 분지 일대에는 마침내 옛날부터 전해오던 것과 같이 큰 바위 얼굴처럼 생긴 위인이 나타났다는 소문이 돌았다. 여러 해 전에 한 젊은 사람이 이 골짜기를 떠나 먼 항구로 가서 돈을 좀 벌어 가게를 내었다. 그의 이름은 그의 본명에 그런지 그의 저세상에서 혹은 그가 성공한 데서 온 별명인지 모르나 게드골드라고 했다. 빈틈없고 민활한 데다가 하늘이 주신 비상한 재능, 즉 세상 사람들이 재수라고 부르는 행운을 타고나서 그는 대단한 거상이 되었던 것이다. 그는 재산을 계산하는 데만도 오랜 시일이 걸릴 만큼 큰 부자가 되었을 때 그의 고향을 생각하게 되었다. 그리고 자기가 출생한 고향에 돌아가서 여생을 마치겠다고 결심했다. 그렇게 생각하자 그는 자기 같은 백만장자가 살기에 적합한 대궐 같은 집을 짓게 하려고 한 능숙한 목사를 고향으로 보냈다. 먼저 말한 바와 같이 벌써 이 골짜기에는 게드골드야말로 지금까지 오래 기다렸던 예언의 인물이요 그의 얼굴은 틀림없이 큰 바위 얼굴 그대로라는 소문이 돌았다. 지금까지 그의 아버지가 살고 있던 초라한 농가집대에 마치 요술의 힘으로 꾸며놓은 듯한 굉장한 건물이 선 것을 본 사람들은 그 소문이 거짓없는 사실일 게라고 점점 더 믿게 되었다. 어니스트는 예언의 인물이 드디어 그가 태어난 고향에 나타났다는 나타났다는 생각으로 마음이 몹시 설레었다. 그의 어린 마음은 막대한 재산을 가진 게드골드가 곧 자선의 천사가 되어 큰 바위 얼굴의 미소와 같이 너그럽고 자비롭게 모든 사람의 생활을 돌봐줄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는 늘 하듯이 큰 바위 얼굴이 자기에게 답례를 하며 친절하게 자기를 보여주리라고 상상하면서 그것을 쳐다보고 있었다. 그때 구불구불한 길을 따라서 달려오는 마차 바퀴 소리가 들렸다. 야, 오신다. 도착하는 광경을 보려고 모인 사람들이 외쳤다. 위대한 게리골드 씨가 오셨다. 네 마리의 말이 끄는 마차가 긴 모퉁이를 속력을 내어 달렸다. 차 속에서 창밖으로 조금 내민 것은 조그마한 늙은이의 얼굴이었다. 그의 피부는 마치 자기 자신의 마이더스의 손으로 빚어 만든 것 같은 누런빛이었다. 이마는 좁고 작고 매서운 눈가에는 수많은 잔주름이 잡혔으며 얇은 입술은 꼭 다물려 더욱더 얇게 보였다. 큰 바위 얼굴과 똑같다. 사람들은 소리를 질렀다. 옛날 사람의 예언은 참말이다. 마침내 위인은 우리에게 오셨다. 사람들이 그를 보고 옛날 사람의 예언의 얼굴과 똑같다고 믿는 데에는 어니스트는 정말 어리둥절하였다. 길가에는 때마침 먼 지역으로부터 방랑해온 늙은 거지 하나와 어린 거지들이 있었다. 이 불쌍한 거지는 마차가 지나갈 때 손을 내밀고 슬픈 목소리로 애걸을 하였다. 누런 손이 이것이야말로 재물을 긁어모은 바로 그 손이었다. 마차 밖으로 나오더니 동전 몇 잎을 땅 위에다 떨어뜨렸다. 그것을 볼 때 이 위인은 게드골드라고 부르게 된 것도 그럴듯하나 스캐드카프라고 불러도 그 별명은 똑같이 들어맞을 것 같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예전과 다름없이 굳은 신념을 가지고 큰 바위 얼굴과 똑같다고 소리쳤다. 그러나 어니스트는 낙심하면서 주름살이 많이 잡히고 영약하고 탐욕이 가득 찬 그 얼굴에서 고개를 돌렸다. 그리고 산허리를 쳐다보았다. 거기에는 맑고 빛나는 얼굴이 모여드는 안개에 쌓여 막 지려는 햇빛을 받고 있었다. 그 형상은 그의 마음을 한없이 즐겁게 하였다. 그 후둑한 입술은 무슨 말을 하는 것만 같았다. 그 사람은 온다. 걱정하지 말아라. 그 사람은 꼭 온다. 세월이 흘러갔다. 어네스트도 이제는 소년이 아니다. 그는 젊은이가 되었다. 그는 골짜기에서 사는 사람들의 주의를 끄는 일이 별로 없었다. 그도 그럴 것이 그의 일상생활에는 유달리 뚜렷한 점이 없었던 것이다. 그가 남과 다른 점이 있다면 아직도 하루 일을 마치고 혼자 떨어져서 그 큰 바위 얼굴을 쳐다보며 명상을 하는 점이었다. 그것은 다른 사람들의 생각에는 참으로 바보 같은 짓이었다.
끝.